오늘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모인 거죠?
네, 작년 한 해 은여울중학교의 자유학년제가 어떻게 운영되었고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설명하려고 모인 거죠.
세상을 사랑하는 나로 발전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교육과정을 진행하면서 두 가지 큰 원칙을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자유학년제와 모든 교육과정이 하나가 되어 운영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교육활동에 학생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배움 중심 수업과 자유학년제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서 운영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유학년제 핵심이 스스로의 진로를 고민하고 탐색하는 것이잖아요. 학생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을 제공하고 또 그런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바로 배움 중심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자유학기제를 계획하면서 같이 수업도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참여하면서 활동하면서 같이 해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것이 바로 배움 중심 수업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자유학년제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이 무엇이었나요?
자유학기 활동과 교과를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와 1학년 자유학년제를 2, 3학년 연계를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심화, 발전, 지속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우선하였습니다. 그 고민을 찾은 것의 해답은 교과와의 연계였습니다. 교과와 연계한 진로 체험을 확대시키는 것으로 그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예술, 체육과 동아리 활동, 이 활동들 중에서 최선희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예술체육 활동 프로그램이 다양했는데요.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교과와 연계를 해서 1인 1악기 활동을 했습니다. 1인 1학기 활동을 바탕으로 자발적인 자율동아리 활동을 합니다. 등굣길 아침맞이 음악회도 했고요. 김포 어울림 한마당 공연대회에서 꿈과 키를 펼친 활동이 있습니다. 혹시 국어교사신데요. 예, 수업 시간 중에 착한 민원 넣기 활동했던 거 기억나세요?
아, 네, 당연히 기억나죠. 학생들이 민원을 넣을 요소들을 직접 찾아와서 보고서로 구성을 해서 건의문을 만들었고요. 그 건의문을 가지고 김포시청에 민원을 넣었습니다. 근데 민원들이 착착 해결되는 걸 보면서 학생들이 정말 기분 좋아했고요. 심지어 학교 앞에 있는 큰 횡단보도가 있는데 그 횡단보도에 X자로 이렇게 보행자 도로가 생기는 걸 보고는 학생들이 정말 부둥켜 안고 기뻐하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렇습니다. 앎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삶 속에 연계되는 수업, 이것이 은여울이 지향하는 바입니다.
자기주도 역량, 그리고 소통과 공감하는 역량, 이런 것들이 우리 자유학년제 활동을 통해서 잘 길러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성과는 학생들이 자신들이 한 활동에 대해서 자신감을 얻게 됐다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성과가 아닐까요? 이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은 학교 운영 전반에 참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자유학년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본인에게 주어진 교육과정을 그냥 성실하게 이행해 주는 것을 넘어서서 그 교육과정 안에 실제로 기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경험을 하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나중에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세상을 사랑하는 나, 그리고 자기 삶의 주인공으로 다시 거듭나는데 우리 학교 교육과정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학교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